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낙심될 때에 최종적인 끝을 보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보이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이죠. 물론 우리 주변에 건물도 보입니다. 나무도 보이고 또 차량들도 보이고 식물들도 보이죠. 여러 가지 물건들도 우리 눈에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주변에 집중적으로 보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이죠. 우리가 주로 보는 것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만나러 갈 때에도 어떻게 말을 합니까? 누구를 보러 간다라고 말하죠. 누구를 보러 간다라는 말은 누구를 만나러 간다라는 말이죠. 우리는 사람을 만나는 것을 본다라고 말을 하곤 합니다. 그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을 보면서 그 사람의 외모도 보고요. 그 사람의 사는 형편도 봅니다. 집에 초청받았다면 방이 몇 개인가, 화장실이 몇 개인가, 몇 평인가를 보고 또 가구들도 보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사람의 경제적인 형편도 보고요. 또 그 사람의 자녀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사람의 자녀를 보곤 합니다. 그 사람을 보면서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머리는 무슨 일을 하느라 바쁩니까? 기억하느라 바쁜 것이 아니죠. 나와 그 사람과 비교하느라 바쁘죠. 그 사람의 외모를 보면서 내 외모와 그 사람의 외모를 비교하고요. 그 사람의 집을 보면서 내 집과 그 사람의 집을 비교하고요. 그 사람의 차를 보면서 내 차와 그 사람의 차를 비교합니다. 그 사람의 자녀를 보면서 내 자녀와 그 사람의 자녀를 비교하죠. 그 사람의 사는 형편을 보면서 나의 경제적인 능력과 그 사람의 능력을 비교하곤 합니다. 물론 내 형편이 그 사람보다 훨씬 낫다라고 생각하면은 기분이 좋죠. 그러나 그 사람이 나보다 훨씬 나으면 어떻습니까? 부럽죠. 솔직히 부럽죠. 질투가 나기도 하죠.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것을 그 사람이 가지고 있기 때문인 거죠. 나도 키가 크고 얼굴이 하얗고 체격이 좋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였기 때문에 부러운 거죠. 내 자식도 공부 잘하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장학금도 잘 받고 결혼도 잘하고 안정적인 직장을 가지기를 원하였기 때문에 그것이 부러운 거죠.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는데 그 사람은 원하는 대로 다 되어서 부러운 것입니다. 물론 열심히 노력하고 성실하게 살아서 성공하고 잘 되면 부럽기도 하고 당연하게 생각을 하게 되죠. 오히려 우리가 도전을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나쁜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사업을 해도 잘 되고요. 자녀들도 잘 되고 잘 살아요. 만사 형통하죠. 사기를 치고 속여서 사업을 했는데도요, 잘 돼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면 저런 사람을 징벌하지 않을까, 저런 사람을 망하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교활하게 살아가는 그 사람이 잘 돼요. 이런 사람을요, 믿는 사람이 보게 되면 참 이해가 되지 않는 거죠. 믿는 사람의 시험거리가 될 때가 많아요. 오늘 시편 칠십삼 편의 저자들 이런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시험에 빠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라 라고 말하는 거죠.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이 죽고 그 힘이 강건했대요. 죽을 때까지 평안하게 힘도 쇠하지 않고 아프지도 않고 잘 죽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보통 사람이라면 다 겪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었던 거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는 거예요. 재앙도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자신들의 마음에 원하는 것보다 그들의 소득이 훨씬 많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고 거만을 떤다는 거죠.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을 두루 다니도다. 하나님을 멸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냐, 지존자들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라고 말한다는 거죠. 하나님은 알지 못한다는 거, 하나님을 아주 무시하는 거죠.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일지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자세히 보니까 이런 악인들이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는, 어떻게 보면 우리의 눈으로 보게 되면 형통한 인생을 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상하게 우리 주변에도 있어요. 악인인데 주변 사람들이 봐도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나쁜 짓을 골라서 하는데도 그들은 평안하게 잘 살고 재물은요 늘어나서요 참 사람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많은 재물을 쌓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교회 청년부 다닐 때 이런 문제로 고민하는 청년부 형을 만난 적이 있는데 그 형이 진짜 그때 교회를 떠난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이 땅에 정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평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저렇게 악한 사람이, 저렇게 사기꾼과 같은 사람들은 한평생 편안하게 살다가 자신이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살다가 평안히 죽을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저렇게 착하게 살고 정직하게 살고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은 여전히 가난하고 억울하게 당하면서 사는가? 자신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사람이 살아계신다면 이럴 수 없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없다라고 말하고 교회를 더 이상 나오지 않는 형이 기억이 나곤 합니다. 악인의 형통함이 우리가 믿음에서 벗어나게 할 때가 많아요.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런 고민들을 한 번쯤은 해보았을 것입니다. 오늘 시편 저자도 이런 문제가 심각한 고민거리였던 것 같아요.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보게 되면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정직하게 성실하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고난과 고통밖에 없으니까 헛되다는 거예요. 나는 종일 하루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아침에 깨어나면 얼마나 신선해. 그때부터 아침부터 징벌을 받았대요. 어려운 일을 겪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신도 악인들처럼 악행을 행하면서 그냥 되는 대로 살고 싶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갈등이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 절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가죠. 그래서 내가 믿음대로 말씀대로 살면 나는 형통할 것이고 복받은 사람이 될 것이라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갑자기 우리 마음속에 시험거리가 찾아오죠. 무엇입니까? 악인들의 형통함이요. 악인들의 평안한 죽음이에요. 오히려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지 않는 자가 잘 되는 것을 보면서 또 나는 믿음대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렵고 힘든 것을 보게 되면 진짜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가, 믿음대로 사는 것이 옳은 것인가 라는 고민거리가 깊은 고통이 우리의 내면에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믿음대로 사는데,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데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데 나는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저 사람은, 모든 사람들이 악인이라고 말하는 저 사람은 하는 일마다 대박을 쳐요. 개망나니 같은 자식들도요 잘 살아요. 말도 다 허풍이고 거짓인데 사람들이 잘 믿어요. 술, 담배를 하는데 잔병이 하나도 없어요. 바람을 피우고 방탕하게 살아도 여전히 가정은 화목해요. 이런 사람이 아주 멀리 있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 주변에 있는 거죠. 이러면 우리 미치죠. 나는 믿음으로 살아도 아픈 구석이 많고 지병도 있는데, 술, 담배를 하지 않아도 심장이 안 좋고 당뇨가 있는데 기가 막히죠. 나는 새벽마다 밤마다 일어나서 사랑하는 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여전히 우리의 자녀들은 어렵게 살아가요.
내가 굳이 믿음대로 살아야 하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나? 내가 꼭 이렇게 기도하며 살아야 하나? 내가 꼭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께 충성하며 살아야 하나? 고민이 되죠. 이때 시편 저자는 어떻게 이 시험을 이겨나갑니까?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게 터닝 포인트죠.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시편 저자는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갔을 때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러 갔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러 갔을 때, 하나님의 임재 속에 들어갔을 때 깨달았다는 거예요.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악인들의 종말을 깨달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악인들의 최종적인 끝을 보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때 두 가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첫째는 악인들의 최종적인 결말이고요. 둘째로는 믿는 자, 믿음으로 사는 믿는 자의 최종적인 결말을 깨닫게 됩니다. 악인들의 최종적인 결말은 무엇입니까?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이 그것을 보여주죠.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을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 땅에서 편안히 죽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결국은요, 최종적인 그들의 결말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파멸되어 전멸해요. 황폐하게 되어 뜨거운 지옥에 떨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땅에서의 형통함은요, 꿈과 같은 거라는 거예요. 잠시 꿈을 꾸는 것처럼 잠시 그들에게 주어졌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 전멸당하는, 심판받는 존재가 그들의 결말이라고 말합니다. 악인들의 최종적인 결말은 무엇입니까? 파멸이죠. 처참한 최후예요. 지옥이에요. 악인들의 형통은 마치 잠시 꾸는 꿈과 같은 거예요. 영원한 형벌이 그들의 최종적인 끝인 거죠. 그런데 믿음으로 사는 자의 결말은 무엇입니까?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의 오른손을 붙드신대요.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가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라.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고통 중에도 아픔 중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오른손을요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오른손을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미끄러지고 자빠질 뻔 할 때마다 주께서 우리의 오른손을 붙들어 주셔서 미끄러지지 않게, 넘어지지 않게, 쓸려가지 않게 우리를 붙잡아 주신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세요. 결국에는요, 나중에는요, 최종적으로는요, 영광으로 우리를 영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땅에서 내가 주님만을 사모하고 살았는데 하늘에서도요, 영원토록 주님만을 섬기는 그 영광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반석이시죠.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 되세요. 이것이 우리 믿는 사람의 최종적인 결말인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사모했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살 것이며 그 하늘나라에서도 내 사모하는 우리 주님을 향하여 찬양하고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기면서 그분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잠시 악인들의 형통함으로 시험에 빠졌다면 이제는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로 살기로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땅에서도 하늘에서도 우리가 사모하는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저자의 결말은 무엇입니까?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무시하고 주님을 떠나고 주님을 멀리하는 사람은 다 영원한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복이 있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주님만을 사모하며 주의 성소에 들어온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오른손을 붙들어 주시고 그 영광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복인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복인 거예요. 이 땅의 악인의 형통함, 믿지 않는 자가 형통하는 것을 부러워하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내 인생에 가장 복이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제가 콜로라도 덴버에 살면서 처음으로요, 그랜드 캐년을, 그랜드 캐년 내셔널 파크를 제가 간 적이 있습니다. 처음에 갈 때였습니다.
그랜드 캐년 남쪽 사우스 림이죠. 사우스 림을 방문할 때였습니다. 사십 번 하이웨이에 동서로 달리는 하이웨이가 있지 않습니까? 사십 번. 사십 번 하이웨이를 타고 가다가 육십사 번 국도를 타고 그랜드 캐년 쪽으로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이 사십 번 하이웨이에서 빠져나오니까 그랜드 캐년이라는 표시판이, 표시판이 보이길래 저는 다 온 줄 알았습니다. 근데 육십사 번 국도를 타고 거의 한 시간 한 십 분 정도를 계속해서 올라가는 것이. 근데 그 길이요, 반듯해요. 그 포장된 그 길이 반듯해요. 그러니까 주변이요 평야지대, 넓은 평야지대, 아무것도 안 보여. 그냥 평야, 산이 안 보여. 평야지대입니다. 그리고 길은 반듯합니다. 그 길을 한 시간 십 분 정도 달렸어요. 그러다 갑자기 그랜드 캐년이 나타나는 거예요. 깊은 절벽이 나오는 거죠. 관광지였기 때문에 막아놓았지 아무것도 모른 채 아, 내 길이 평탄하네, 막힌 것이 없네 그러면서 백마일로 달린다면 결국은 어디로 떨어질까요? 그랜드 캐년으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깊은 낭떠러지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막힌 것이 없이 순탄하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악을 행해도 죄를 지어도 속여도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어도요. 형통해요. 반듯해요. 평탄해요. 근데 그 사람의 끝은 뭘까요? 예, 죽음의 낭떠러지라는 거죠. 영원한 형벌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 부러워하지 마세요. 또 어떤 사람은 어떻습니까? 산길을 오르는 사람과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포장도 되어 있지 않아요. 꼬불꼬불 꼬불꼬불이에요. 가시밭길이에요. 올라가도 올라가도 끝은 보이지 않아요. 가끔은 길도 없어요. 길도 없는 길을 걸어가다 보니까 힘들죠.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올라가야 되나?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걸어가야 되나? 후회하기도 하죠. 근데 이렇게 힘들게 올라간 산 꼭대기에 산 정상에 올라가서 주변을 볼 때 마음이 어때요? 그 후회의 말들이 다 사라지죠. 그 생각들이 다 사라지고요. 감탄과 탄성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랜드 캐년에 가는 것처럼 막힘이 없이 쭉쭉 뻗는 고속도로를 달리는 인생 아니에요. 그 길은 깊은 낭떠러지요 지옥인 거죠. 우리는 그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향하여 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의 길을 오르는 사람이에요. 매일 가시밭길을 걷는 기분일 수도 있고요. 매일 나의 삶이 버겁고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길 끝에서 내가 이 땅에서 사모하고 하늘에서 사모하는 내 주님을 만날 거예요. 영광의 주님을 만날 거예요. 영광의 주님을 내가 만날 거예요.
복음성가 가사처럼요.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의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우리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내 사모하는 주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볼 때마다 비교가 되고 비교할 때마다 나의 초라함을 보게 되고 악인들의 또 불신자들의 형통함을 보면서 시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내 마음속에 내가 믿음대로 사는 것이 잘 살고 있는가? 내가 고난과 어려움 중에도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이 잘 살고 있는가? 내 모든 것이 형통하지 않더라도 주만을 의지하는 것이 잘하고 있는가? 고민될 때가 있습니까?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천국을 향하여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하늘을 향하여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내 사모하는 주님을 향하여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주님의 영광을 향하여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내 사모하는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내 그리워하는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충성스럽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 꿈과 같은 형통이나 꿈과 같은 영광을 바라보지 마세요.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하늘의 영광, 주님의 영광을 얻기 위해서 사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진정으로 복된 사람은 누굽니까? 일시적인 잠깐의 형통이나 영광을 향하여 사는 사람이 아니라 영원한 축복, 영원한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의 어려운 형편이나 고난이 우리의 최종적인 결말이 아니에요. 우리의 최종적인 결말이 아니에요. 불신자들이나 악인들의 형통이 그들의 영원한 영광이 아니에요. 영원한 영광이 아니에요. 잠시 잠깐 누리는 꿈과 같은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런 시험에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하나님의 성소에 올라가세요. 하나님의 성소에 올라가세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이 땅에 잠시 잠깐의 형통함에 빠지지 않아요. 잠시 잠깐의 형통함에 미혹되지 않아요. 오직 영원한 영광, 내 사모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가장 찬란하고 가장 영광됨을 알고 그 영광에 참여하는 자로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누가 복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복이 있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무엇을 깨닫습니까? 악인들의 최종적인 심판을 보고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닌 것을 깨달으시고요. 이 땅에 보이는 것이 최종적인 결말이 아닌 것을 깨달으시고 우리의 영원한 결말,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 주님은 살아서 오늘도 우리의 오른손을 붙들고 계십니다. 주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주님만을 가까이하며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